올해가 대덕연구개발 특구 출범한 지 50주년 되는 해이고 또 글로벌 과학기술 강국 디지털 모범국가 실현이라는 표어 아래 4월 과학의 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과학으로 미래의 꿈을 활짝 열어가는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교육청의 2023학년도 과학교육 활성화 추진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추진 내용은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 강화, 대덕특구 연계 프로그램 확대, 융합교육 활성화, 영재교육 대폭 지원, 메이커 교육의 내실화, 체험중심 생태 전환교육입니다. 첫 번째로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를 통해 노벨상의 꿈과 도전을 위한 대전 과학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탐구 토론 중심 과학수업 활성화를 위해 2024년까지 120억 원의 예산으로 모든 학교에 지능 정보 기술을 활용한 데이터 기반 탐구 활동이 가능한 지능형 과학실을 안전히 구축하고 안전한 실험실 환경 제공을 위해 작년부터 한국환경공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전문 인력과 함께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으며 소방본부 및 금강유역 환경청과 협업하여 과학실 안전관리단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벨상 수상국가의 교수학습 방법을 대전 교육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2018년 일본, 2019년 영국, 2022년 독일에 이어 금년에는 프랑스로 정하고 과학교원 20명을 선발하여 창의성을 키워주고 과학적 사고력을 높일 수 있는 우수 수업 지도 사례를 벤치마킹하겠습니다. 노벨 과학 동아리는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탐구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2021년 240팀에서 2022년 301팀, 올해는 305팀으로 확대 운영하고 5월 노벨과학 체험전, 7월 노벨과학 말하기 경연대회, 11월 동아리 발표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과학도시인 대전의 우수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대덕특구 연계 프로그램 운영의 확대입니다. 초등학생 대상 국립중앙과학관 및 연구소 탐방 과학 캠프에 첫눈 프로그램 종류를 더욱 확대하고 작년 비박형 2일에서 숙박형 1박 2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학생 대상 6개 연구원의 실험실 체험 프로그램도 올해부터 한국해양플랜트 연구소가 추가되어 7개 연구소로 확대되며 신규 사업인 대덕특구 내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등과의 사이언스 학예 캠프도 공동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또한 고경력 과학자가 학교로 찾아가는 과학 수업인 과학교육 멘토링 사업도 작년 142교에서 170교로 확대하고 강의 위주에서 실험 실습 위주로 개선됩니다. 세 번째로 미래 핵심 역량을 갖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융합교육입니다. 올해 신규로 융합교육 선도학교 16교를 새롭게 지정하고 2025년까지 3년간 1,000만 원씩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전국 유일인 이공계 진로 연계 고교대학 R&E 연구 프로젝트 사업은 올해 40팀으로 운영되며 연구 수행의 질 향상을 위한 팀별 예산을 작년 대비 100만 원씩 증액하여 지원하고 참여 대학도 작년 5개 대학에서 6개 대학으로 확대됩니다. 대전교육청의 특색 사업인 학생 국외과학연구단지 체험 프로그램은 작년 34명의 학생이 미국 실리콘밸리 일원을 탐방하였으며 2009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잭 쇼스텍 박사와 나사 제프리 박사 등과 만나서 연구 내용에 대해 토론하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올해도 하계 방학 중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로 무한 잠재력을 개발하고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영재 교육입니다. 올해부터 단위학교 영재학급 학생 교육비 전액을 무상 지원하여 학생들의 경제 부담을 경감하고 영재교육 참여 학생의 진입 장벽을 낮추었으며 영재교육 운영 학급도 작년 122학급에서 올해 137학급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또한 영재교육 담당 교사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맞춤형 컨설팅도 영재 전문가와 함께하는 다양한 방법을 도입하여 실시되고 은퇴 과학자와 함께하는 영재 수업도 연간 100시간 운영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로 학생의 상상을 현실로 메이킹하는 메이커 교육도 내실 있게 추진됩니다. 금년 메이커 교육 운영학교 수를 4교 확대하여 총 38교의 메이커 스페이스를 구축하고 대전 메이커 교육센터 운영을 통해 메이커 스페이스가 없는 학교의 학생과 교직원 등에게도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제3회 전국 유소년 드론 축구데이, 제2회 Think and Play Makerthon Day와 학부모와 함께하는 토요 메이커 캠프 등을 통해 메이커 확산 분위기 조성에도 더욱 노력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중립을 위해 체험과 실천 중심의 생태 전환 교육을 지원하고 관련 다양한 행사를 통해 환경 인식 제고에 노력하겠습니다. 초록 꿈마당 운영학교, 환경교육 중심학교, 탄소 중립학교 등 생태 전환교육 사업 운영학교를 작년 82교에서 116교로 확대 운영하고 올해 처음 생태 전환교육 한마당을 개최하여 실천선언, 전문가 특강, 토크 콘서트, 전시회 등 교육 구성원 모두가 동참하고 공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과학도시로서 대전 위상에 걸맞게 우리 교육청은 학교 현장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 대저특구 연계 프로그램, 융합교육, 영재교육, 메이커교육, 생태전환교육 이런 사업들이 더욱 특색 있고 내실 있게 추진됨으로써 대전과학교육의 성공적인 변화와 성과들을 직접 체감하고 또 창의 융합형 미래인재 육성이라는 큰 목표 달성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